네, 저희 조는 청년 느린 학습자들의 자립을 지원하는 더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년 느린 학습자들은 충분히 일할 수 있는 능력과 또 의욕이 있는데 실제로 그럴 수 있는 현장이 아니거든요. 협동조합을 통해서 이 친구들이 직업교육도 받고 또 본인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자리를 받을 수 있는 사업계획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는 이제 협동조합이 어떤 정관으로 만들어지고 또 사업 내용을 어떻게 해갈 건가에 대해서 부모님들과 논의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요. 청년 느린 학습자들에 대한 연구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이재경 연구원님께 연구를 좀 의뢰를 했고, 또 연구비 마련을 위해서 언론 매체를 통해서 청년 느린 학습자들의 어떤 현실과 문제의 심각성을 알렸습니다. 앞으로 청년 느린 학습자와 이들과 함께하는 더딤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빠 8기 추주영입니다. 2조 따따블조가 준비한 화면은 자료집 내용과는 조금 다른데요. 2배가량 양이 많습니다. 양이 많아져서 빠르게 발표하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료 화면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발표자보다는 화면에 집중해 주십시오. 느린학습자 지원법은 김영란법, 나영희법처럼 별명이 붙은 법률입니다. 실제 명칭은 초중등교육법이죠. 우리나라만 있습니다. 고교까지 제도적 지원이 있다는 건데 졸업 뒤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함께한 2조 따따블조는 느린 학습자를 사회의 주인 주체로 세우고자 노력했습니다. 프로젝트 그룹 이름도 더불어 Do It Myself라는 의미를 담아 더딤으로 지었습니다. 청년 느린 학습자 취창업 지원 기반 조성을 위한 더딤 프로젝트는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느린 학습자는 제도상 장애인이 아닙니다. 평균 지능 100보다 낮은 71에서 84 사이의 경계선 지능을 가진 사람입니다. 제도화하려면 비용 추계가 필요하고 대상자 규모를 알아야 하는데 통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규분포 곡선으로 추정만 하고 있고요. 추정치는 인구의 13.59%, 장애인 전체 인구보다 3배나 많습니다. 대상자 명칭도 다양합니다. 학계나 전문가 집단은 경계선 지적 기능으로서 부릅니다. 우리 더딤 활동가들은 느린 학습자로 사용합니다. 조정식법 별명이기도 하고 당사자 부모 모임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외국 문헌에 따르면 느린 학습자는 일반 학급과 특수학급 어디에도 끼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조용하고 어리숙하며 눈치가 없어서 따돌림 당하기 일쑤입니다. 또래 관계에서의 실패 경험이 누적되니 학교 중도 탈락률은 10배, 자살 시도율은 2배 가까이 높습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 통틀어서 유일하게 느린학습자 지원법이 있지만 피부 체감도는 낮습니다. 교육관계법이어서 학습 영역으로 한정돼 있고 다른 장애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실효성에 대한 기대치가 낮은 상태이죠. 학령기 느린 학습자들은 맞춤형 교육을 받지 못한 채 입시 경쟁 위주의 학교 현장에서 소외됩니다. 다행히 고교를 졸업한다 해도 초중고 12년간 맞춤 교육과 성공 경험 없이 방치된 느린 학습자들은 안정적인 일자리를 갖기 어렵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헬조선과 각자도생이라는 단어가 난무하는 세대를 경유하고 있습니다. 사람인, 사이간. 인간으로서의 관계 욕구는 채워지지 않고 이익과 손해, 이해관계에 밀려서 느린 학습자는 결국 범죄에 휘말립니다. 범죄 기획자들은 알리바이를 만들어서 회피를 하는데요. 느린 학습자는 홀로 죄를 뒤집어 쓰기 일쑤입니다. 지금까지 청년 느린 학습자가 처한 경계를 확인했습니다. 학령기에는 일반과 특수 어디에도 끼지 못하는 경계, 노동진입기에는 일자리 없이 은둔형 외톨이가 되는 경계, 주체성 선택기에는 자립성인과 수급자 사이에 처하는 경계, 관계와 학습 없는 은둔이 길어져서 지적장애가 이르고 수급자가 되면 사회적 비용만 월 2,700억 원, 연 3조 원 이상입니다. 장애수당만 단순 환산해도 그렇습니다. 범죄 피해나 본인의 자아존중감을 생각하면 비용으로 환산하는 건 사실 무의미하지요. 일자리는 소득과 경제활동 이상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만난 대안학교 스타칼리지 대표교사는 노동이 관계 생성의 통로이자 소속감이라고 말합니다. 느린 학습자의 심리와 교육이라는 책을 국내에 소개한 박현숙 소장, 느린 학습자도 성년후견제에 준하는 제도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조경애 전 소장 등 다른 전문가 그룹 의견에도 일관됩니다. 청년 느린 학습자를 제도로 끌어안지 않으면 우리 사회는 노동력 상실을 넘어 범죄 피해와 사회적 비용을 감수해야 합니다. 노동욕구 해소 과제는 취업과 창업 두 가지입니다. 더딤 프로젝트 주제를 청년 느린 학습자 취창업 지원 기반 조성으로 잡은 이유입니다. 당사자 의견도 전문가와 유사합니다. 자격증을 취득하려던 민영 씨와 예은 씨는 구직 실패가 반복됐고 승찬 씨는 구직에 성공했지만 회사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성범죄와 사기 등에 연루돼 트라우마도 얻은 상태입니다.
노동권. 노동능력과 의욕을 지닌 사람이 사회적으로 노동할 기회의 보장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더딤 프로젝트의 목적은 청년 느린 학습자의 눈높이 교육을 지원해 노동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성공의 정의는 지속가능한 일자리 환경 조성입니다. 이를 위해 공론화, 직업훈련 실태 연구, 당사자 연대체 조직 준비 등 솔루션을 여러 가지로 잡았습니다. 여러 솔루션 가지들을 나무로 표현해봤습니다. 녹색 나무는 완성 단계에 이르렀고요. 회색 나무는 향후 우리의 의지에 따라 더 치고 나갈 일들입니다. 솔루션의 큰 축은 두 개인데 사회적 관심을 고취하기 위한 솔루션의 issue raising 활동이 한 축이고요. 다른 한 축은 전문가 자문을 통해 얻은 당사자 그룹 건설을 잡았습니다. 우리는 먼저 시민참여 예산제에 느린 학습자 예산을 제안한 분을 찾았습니다. 여론전을 펼친 결과 3억 원 펀딩에 성공했습니다. 페이스북, 카드뉴스, 팟캐스트, EBS, TBS 교통방송, 경향신문, 주간경향, 오마이뉴스, 베이비뉴스, 웰페이뉴스, 서울시내 유관기관 100여 곳, 나노 인플루엔서 연계, 손에 다 꼽기도 힘든 공론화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국내의 관련 연구는 부족하고 청년 연구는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연구하기로 했습니다. 책임연구원부터 섭외하고 인터뷰 대상도 찾았습니다. 신예기업 피안초와 손잡고 연구비도 모금했습니다. 실태 연구는 11월 공론장에서 중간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최종 보고서는 12월에 발간합니다. 이제 당사자 조직 건설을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더딤 프로젝트의 성과를 세 가지로 나눠 핵심만 보고합니다. 첫째는 2차 발표 때까지 이미 한 것, 둘째는 오늘 3차 발표 때까지 새로 한 것, 그리고 셋째는 수료식 뒤에도 확장할 것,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공론화 목표를 위해 카드뉴스를 만들었고 신규 개설한 페이스북 페이지와 나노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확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인터넷 신문에는 짤막 단신이 아닌 기획보도를 5개월간 연속 10여 건 내보냈습니다. 아파 프로젝트 그룹 더딤의 이름과 느린 학습자 노동 진입의 어려움을 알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2014년 느린 학습자를 아십니까 연속 보도로 기자상을 받은 EBS 이상미 기자도 직접 만나 설득했습니다. 보름간의 공동기획 끝에 뉴스로 보도됐고요. 아파 프로젝트 그룹 더딤의 이름도 알렸습니다. 우리 활동이 알려지면서 전문가 단체들로부터 직접 섭외도 받았습니다. 서울사회복지사협회 팟캐스트 출연으로 보다 많은 이야기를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맨 왼쪽 남성분이 더딤의 7번째 조원과도 같은 허명균 아버님입니다. 아버님이 제출하신 사업이 선정되도록 공론화와 물밑 작업에 힘쓴 결과 여러 개의 느린 학습자 사업 중에 유일하게 선정되는 쾌거도 얻었습니다. 총 101개 사업 중에 7위를 기록했습니다.
연구비 마련을 위해 디자인 신예기업 프란츠 대표를 만났습니다. 재능기부에 성공했고 슬로우 드리머로 브랜딩했습니다. 한정판 상품 제작은 모금 캠페인으로 이어졌습니다. 더딤팀이 국외연수를 떠나던 날 텀블벅을 통해 스페셜 에디션 상품을 공개했습니다. 사은품으로 엽서도 제작했습니다. 연구비 마련을 못한 상황에서 책임연구원과 청년 느린학습자 20명도 우선 섭외했습니다. 동시에 출구 전략도 고민했습니다. 더딤팀 같은 한시적 프로젝트 그룹이 아닌 지속가능한 조직이 필요했습니다. 사회복지노조 박영민 사무처장, 장애인 일반노조 정명호 위원장 등의 자문을 얻어서 당사자 조직 건설이 최우선 과제임을 확인했습니다. 협동조합 만들기를 큰 목표로 노원, 도봉, 동대문, 성북 등 지역별 커뮤니티를 직접 만났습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성과들입니다. 2차 발표 때 계획한 것들을 우리는 해냈습니다. 프란츠와 콜라보한 스페셜 에디션 상품 판매. 이것인데요. 이미 받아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201만 7천 원을 모금해서 계획한 모금 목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우리 팀원들은 현재도 직접 포장과 배송 작업 중입니다. 오늘도 홀에서 스페셜 에디션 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니 실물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모금은 계속됩니다. 슬로우 드리머 브랜드를 활용해서 가방, 여권 지갑 등의 상품을 이미 제작했습니다. 느린 학습자에 대한 긍정적 이미지 메이킹과 함께 활동비도 모금하고 있습니다. 당사자 조직은 발기인 모집 완료 상태입니다. 부모 교육을 진행하고 당사자 토론을 거쳐 조직 형태를 협동조합으로 결정했습니다. 우리 팀은 마중물 역할을 하고 있고요. 결정은 당사자들께서 직접 하고 계십니다. 관공서에 등록을 하는 행정 절차만 없었을 뿐 이미 당사자 조직은 있는 셈입니다. 느린학습자 지원법을 발의한 조정식 위원도 직접 만났습니다. 공론장에서 청년 느린학습자에 관한 기초연구도 중간보고를 진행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서 발표하는 책임연구원 이재경 씨는 더딤팀 8번째 멤버와도 같습니다. 연구 내용 중에 유의미한 부분을 좀 발췌했습니다. 고교에서 전교 등수 상위권을 유지하는 학업 성취도 높은 경계선 지능인. 그런데 라면 하나 끓일 줄 모른다고 합니다. 이후 자립은 어떻게 할 건지. 강원경찰이 공보물로 느린 학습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행정부가 아닌 사법부가 경계선 지능인이 범죄 현장에 많이 연루되어 있다는 근거입니다. 은둔형 외톨이를 먼저 경험한 일본 사례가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존속살인 문제로 번질 거라고 합니다. 느린 학습자의 제도적 지원 여부가 곧 경계선 지능인을 양육해온 부모 세대의 생존권 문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더딤팀은 연구 결과를 알릴 공개적인 장소를 고민했고요. 관련 공론장을 서울시의회에서 개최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간 여러 언론의 이름을 알려온 더딤팀은 공식 포스터에 협력자로 이름을 올렸고 당일 취재온 TBS 교통방송에 우리 연구 내용이 소개되도록 연출했습니다. 오마이뉴스, 베이비뉴스 보도를 지속하면서 사회복지 전문지인 웰페어 이슈로도 보도를 확대했습니다. 이런 지속적인 언론 활동이 알려져서 경향신문 인터뷰도 진행했습니다. 주간지용 기획기사로 느린학습자의 자립과 아파 프로젝트 팀 더딤을 알렸습니다. 아산재단의 지원으로 14박 16일간 국외연수도 다녀왔습니다. 돈보스코와 사말에서는 장애인이 비장애인과 같은 출발선에서 경쟁할 수 있도록 교육훈련을 지원하고 있었고요. 인클루전 유럽은 로비스트 그룹이었고 당사자 조직의 정치결사 활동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유럽 5개국 6개 기관 연수 결과는 포스터로 만들어서 이후 활동하는 곳마다 전시했습니다. 앞서 서울시의회에서 진행한 공론장에서도 뒤이은 협동조합 준비 정기 모임에서도 틈틈이 성과를 안내했습니다. 오늘 이후에도 우리는 활동을 지속할 것입니다. 첫째, 다음 주 29일 행정안전부 주최 공론장을 함께합니다. 서울 이외 춘천 지역으로 공론장이 확대됩니다. 둘째, 다음 달 12일 국회의원 정춘숙 주최 심포지움에 토론자로 참여합니다. 그간의 우리 활동을 알립니다. 셋째, 슬로우 드리머 브랜드로 모금 활동을 지속하며 협동조합 건설에 협력합니다. 다음 달 14일 더딤이 꿈꾸던 당사자 조직 협동조합 창립 총회입니다. 넷째, 12월 중 우리가 의뢰한 연구 최종 보고서를 발간합니다. 국내에서 찾기 힘든 느린 학습자 관련 연구, 그중에서도 전혀 찾지 못한 청년 관련한 연구입니다. 다섯째, 느린 학습자 지원법에 의한 느린 노동자 지원법을 제안합니다. 느린 학습자는 있지만 느린 노동자에 대해서 제안을 합니다. 내년 총선 뒤에도 우리 활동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우리 프로젝트는 완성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계속됩니다. 고맙습니다.